마사라 거주지.
부간 온라인. 안녕하십니까, 행정.
여기서부터 규거, 규걸로 넘어가고, 사마저 필사적 동맹. 여기서부터 날라갔거든. 필사적 동맹 거주지 행정관 집무실 마사라 거주지.
신호 수신 중. 통신을 연결합니다.
메시지 받았네, 행정관. 솔직히 자네가 연합 규정에 대해 뭐라 하든 관심 없어.
안녕하세요 막태님.
자네들 변두리 촌놈들은 다 똑같지.
뭐야 이 시간에?
어디 충성을 바쳐야 할지 모른다고. 오늘은 진짜 끝내주는 하루가 될 걸세. 무슨 말인지 알겠나?
통신이 종료되었습니다. 요청하신 보고서가 준비되었습니다.
마이크가 안 들려요.
열여섯 개 기지에서 적으로 확인된 외계 생물체의 침입을 목격했다는 보고가 있었습니다.
스피커가 고장난 건가? 마이크가 안 들린다고?
연합세력은 저항하는 민병대를 모두 체포했고 여전히 저그에 대해 조치를 취하는 것을 기피하고 있습니다. 기지 세 군데가 이미 저그의 수중에 떨어졌습니다. 군사 지원을 받을 만한 곳도 코랄의 후예라는 극단주의자 단체뿐입니다.
그럴 리가 없을 텐데?
그들의 연락책과 연결되어 있습니다.
한번 들어볼게.
안녕하신가, 행정관. 난 아크튜러스 맹스크라고 하네.
아니, 잘 들리는데? 마이크 문제가 아니었어.
코랄의 구애를 대표하네. 우리 단체에 대한 연합의 선전은 익히 들었겠지만 자네 명성을 듣자 하니 그 선전에 속아 넘어갈 사람은 아닌 것 같더군. 한 군데 오래 있는 건 우리 방식이 아니지만 이 적은 놈들이 순순히 기다려줄 것 같진 않아서 말이야. 제안 하나 하지, 행정관.
트위치는 들린다고?
내가 거주지로 수송선을 몇 대 보내 생존자들을 대피시켜주겠네. 물론 우리 단체가 연합법의 테두리 밖에서 움직인다는 건 알고 있으리라 믿네. 그래서 연합에서는 거짓 정보를 퍼뜨리는 거지. 우리 도움을 받아들이면 자네 역시 무법자로 낙인 찍힐 걸세. 하지만 이건 사람들을 구할 기회라네. 저항을 시작할 때가 온 걸세.
통신을 종료합니다. 긴급 경보. 대피구역이 저그 무리에게 공격당하고 있습니다. 일이이공에서 구조신호를 전송했습니다.
자, 그럼 시작해 보도록 하죠. 이게 파일이 날라가가지고 다시 시작하게 됐어. 테란, 테란 미션.
이봐요, 여기 불이 났어요. 에스씨브이를 보내서 수리하세요. 가는 김에 제 바이크도 좀 고쳐주면 좋고요.
전투 준비 완료.
작전 준비 완료.
전투 준비 완료.
예.
대기 중. 가자.
에스씨비 준비 완료.
좋았어. 상황이 여의치 않으면 이 벙커 안에 숨을 수 있겠습니다.
작전 준비 완료.
저거 고쳐줘야 되나? 안 고쳐주면 안 되나?
사령관님, 전투 준비 완료.
말씀하시죠, 대장님.
명령만 내리십시오.
에스씨비 준비 완료. 작전 준비 완료.
진짜 맵이 이상해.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예, 대장님. 명령 확인.
오늘 예비군이었는데 엄청 일찍 마쳐서 그냥 집에 왔습니다. 오, 쩐다.
에스씨비 준비 완료. 그렇게 하죠. 에스씨비 준비 완료. 알겠습니다.
완전 기쁨의 날이겠네?
뭐랄까요? 네, 갑니다. 에스씨비 준비 완료. 그렇게 하죠. 작전 준비 완료.
아, 왜 이래?
에스씨비 준비 완료. 듣고 있습니다. 알겠습니다.
그 기쁜 시간을 이규님 바, 방송을 보는데 사용하고 있어, 있습니다. 참된 시청자, 그러네. 진정한 참된 시청자네요.
에스씨비 준비 완료. 명령을 내리시죠. 작업 끝. 작전 준비 완료. 예, 대장님. 예. 작전 준비 완료.
어우.
에스씨비 준비 완료. 명령 확인. 작업 끝.
예비군 요즘은 어떻습니까? 아직도 재밌나요?
듣고 있습니다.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에스씨비 준비 완료. 에스씨비 준비 완료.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전투 준비 완료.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에스씨비 준비 완료.
음, 음, 음. 어휴, 예비군 안 받으시는 연세이시구나. 어휴, 난 그것도 모르고 작년인가 재작년부터 살짝 빡빡하게 하는 감이 있다고?
듣고 있습니다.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명령
그렇구만.
작업 끝. 작전 준비 완료.
사령관님, 좋았어. 자, 가자, 가자.
가자.
에스씨브이 준비 완료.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대기 중. 전투 준비 완료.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사령관님,
에스씨브이 준비 완료. 듣고 있습니다. 명령 확인.
대기 중.
에스씨브이 준비 완료.
한바탕 놀아볼까?
그래봤자 예비군 훈련이 안 힘듭니다. 이렇게 일찍 마치, 마치는 건 상당히 이례적인
에스씨브이 준비 완료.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이례적이라서 이레님께 달려왔어요.
작전 준비 완료.
그러니까 사실 이렇게 일찍 끝나진 않는데.
듣고 있습니다. 명령 확인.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좋았어.
듣고 있습니다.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예.
두루루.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명령만 내리십시오.
저쪽으로도 좀 올려놔야 되겠다, 병력을.
한바탕 놀아볼까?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웬일이요?
명령만 내리십시오. 가자. 좋았어. 전투 준비 완료.
컴셋도 하나 붙일까?
듣고 있습니다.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작업 끝. 예, 대장님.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명령 확인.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에이씨.
그렇게 하죠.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한번 붙어볼까, 애송이?
부속 건물 완성.
이레님 미네랄 그때그때 소모하시네. 나보다 잘하, 잘하신다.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아니야, 나도 쌓이잖아.
작전 준비 완료. 듣고 있습니다. 작전 준비 완료.
아, 그리고 지금도 실수하고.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업그레이드 완료.
예, 대장님.
두루루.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작전 준비 완료. 명령 확인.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에헤이.
예, 대장님. 작업 끝. 명령을 내리시죠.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칠 필요가 없겠는데? 마인 별로 필요 없는, 없다고 생각해서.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스타 끝나면 뭐 하시나요?
연구 완료.
스타 끝나면 부두어? <laughs> 근데 내가 미션 깨야 될 부분이 너무 많아.
전투 준비 완료.
다 날라가가지고. 테란 부분은 거의 다 날라갔다고 보면 돼.
붙어볼까요, 송이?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한바탕 놀아볼까?
말씀하시죠, 대장님. 예. 알겠습니다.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말씀하시죠, 대장님. 듣고 있습니다. 명령 확인.
Firebat 하나 만들까요? 베스핀 가스가 소진되었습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명령만 내리십시오. 자, 가자, 가자. 좋았어.
좀 많이 오니까
한바탕 놀아볼까? 사령관님, 대기 중.
불필요하신가요? 네.
불 필요하신가요? 네.
확 불질러 버릴까요?
듣고 있습니다.
확 불질러버릴까요?
말씀하시죠, 대장님. 알겠습니다.
확 불질러 버릴까요? 네.
어쩌다 날아간 건지 몰라. 그날 좀 이상했나봐. 인터넷이 이상했는지 뭐 때문에 이상했는지 다 날라가더라고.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좋아, 다 담벼! 호, 그 정도쯤이야.
사령관님, 좋았어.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오겠지 뭐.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예, 대장님.
업그레이드 완료.
업그레이드 완료.
Supply Depot가 부족합니다.
아이, 원래 supply 주려고 뽑은 게 아니었는데.
명령을 내리시죠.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그렇게 하죠.
터렛은 위에 안 지어지는구나.
알겠습니다.
대기 중.
작전 준비 완료.
전투 준비 완료. 명령만 내리십시오.
계획 있으십니까? 뭐랄까요?
너네 왜 어디 가니?
명령만 내리십시오. 사령관님, 가자. 좋았어. 전투 준비 완료.
얘네 뭐지?
자, 가자, 가자. 좋았어. 명령만 내리십시오.
할 일도 없는데 지을까? 에이, 싫어하겠어.
명령을 내리시죠.
사령관님, 대기 중. 한바탕 놀아볼까?
그날따라 완전 다 날라갔어 진짜. 뭐 어느 부분 트위치에 올라가 자동적으로 올라가지잖아요. 트위치는 방송하면. 그것도 다 날라갔다니까.
사령관님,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작업 끝. 작전 준비 완료.
어처구니가 없어서 진짜. 나도 좀 황당했네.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파이어볼 좀 섞어야지.
불필요하신가요? 식은 죽 먹기입니다.
어차피 저거 남아도니까.
명령을 내리시죠. 작업 끝. 명령 확인.
망했다. 아, 아니네.
그렇게 하죠.
갇힌 줄 알았는데 아니었네.
불필요하신가요?
계획 있으십니까?
많이 와봐야 얼마나 오겠어.
네.
그지?
알겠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다 태워버리자.
음, 얼마 안 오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불필요하신가요?
전투 준비 완료.
업그레이드 완료.
명령만 내리십시오.
불태우자.
가자. 좋았어. 사령관님, 대기 중.
아유, 왜 이렇게 우글거려?
말씀하시죠, 대장님. 네, 갑니다.
벌점 그만 뽑아도 되겠다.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좋았어.
유튜브 올리기 위해 다시 플레이 하시는군요. 그렇지. 유튜브 올리기 위해 다시 플레이 하는 거야.
전투 준비 완료. 한바탕 놀아볼까?
컴셋 한번 돌려볼까? 어차피 다 부셔버리고 싶은데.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Dropship 도착까지 십 분 남았습니다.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엔지니어링 베이는 맨날 띄워놓더라. 왜 그런지 모르겠지만 나도 띄워놔야지.
명령을 내리시죠.
멋있어 보이잖아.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두두두두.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작업 끝. 명령을 내리시죠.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제 관심을 끄셨군요.
할 일이 없다.
명령만 내리십시오. 사령관님. 좋았어. 자, 가자, 가자. 한바탕 놀아볼까? 전투 준비 완료. 좋았어.
돈 남는 것 봐! 보셨죠? 저도 이렇게 돈을 남아 돌게.
명령을 내리시죠. 그렇게 하죠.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음...
명령을 내리시죠. 작업 끝.
심심하네. 질 것도 없고 딱히 뭐 질 것도 없고.
대기 중.
이 정도면 준수하죠. 저는 미네랄 적금해 놓습니다. 심심. 나도 심심해. 육 분이나 기다려야 돼. 시간 좀 빨리 안 가나?
작업 끝. 예, 대장님.
뭐 없어. 지을 수 있는 게.
명령 확인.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명령 확인. 그렇게 하죠. 알겠습니다. 명령 확인.
벙커는 뭐지? C는 command고 U. 심심하니까 벙커나 지어야겠다.
작전 준비 완료.
저그 디펜스 초심자 모드 같다. 스타에서 심심한 것이야. 그러니까 서드는 완전 긴장감 넘치거든. 미친 서드.
뭐랄까요?
할 일 없는데 마인이나 한번 <laughs> 마인이나 업그레이드 해봐, 해볼까? 이러다 겁나 많이 쳐들어오면 어떡하지?
Dropship 도착까지 오 분 남았습니다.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알겠습니다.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사령관님, 전투 준비 완료.
부서졌어.
부속 건물 완성.
아,
붙어볼까요, 송이? 가자. 대기 중. 한바탕 놀아볼까?
작업 끝. 명령을 내리시죠. 명령 확인 끝. 예, 대장님.
제 관심을 끄셨군요.
명령만 내리십시오.
예. 네, 갑니다.
전투 준비 완료.
전투 준비 완료.
작전 준비 완료.
작전 준비 완료.
대기 중. 가자.
예, 대장님. 알겠습니다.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작업 끝.
멍 때리고 있는 기분이다.
전투 준비 완료. 대기 중. 가자.
한 마리는 파이어맨 놔야지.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불태우자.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작업 끝.
확 불질러 버릴까요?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제 관심을 끄셨군요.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뚜루루.
명령을 내리시죠. 듣고 있습니다. 그렇게 하죠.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아, 얘 갇혔어. 아이, 멍청이.
붙어볼까요, 송이?
알겠습니다. 그렇게 하죠. 알겠습니다. 듣고 있습니다.
확 불질러 버릴까요? 불태우자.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식은 죽 먹기입니다. 알겠습니다.
먹기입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우리 걸 공격해버렸네.
불태우자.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Dropship 도착까지 일 분 남았습니다.
일 분 남았습니다. 우리 에스씨브이 한 마리 어딨니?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많이 죽었네.
대기 중. 가자. 사령관님, 좋았어. 자, 가자, 가자.
말씀하시죠, 대장님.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그렇게 하죠. 명령 확인. 명령만 내리십시오.
명령만 내리십시오.
확 불질러 버릴까요?
사령관님, 한바탕 놀아볼까?
코랄레후의 dropship이 다가옵니다.
빨리 와라.
안전띠 꽝 매라고 친구들.
끝났네. 안전띠 꽉 매라고 친구들.